예, 9시 4분에 여기 도착했으니까 한 24분 정도 걸었는데 많이 걷지 못했습니다. 천천히 걸었습니다. 한 1km? 직선거리로 하면 춘천역에서 한 1km. 여기 이제 춘천의 명물이라는 스카이워크. 근데 이제 아직 문을 열지 않아가지고 입장이 안 되는 모양인데, 얘가 아마 돈 내고 들어가는 데 같습니다. 돈 내고 들어가는 데로 알고 있고요. 뭐, 제가 보기엔 뭐 약간 억지랄까? <laughs> 뭐 명소로 만든 거죠, 뭐. 예. 지금 이제 기기를 좀 바꿔가지고요. 약간 좀 시간이 지체됐는데, 춘천역에서 출발해서 여기까지는 다소 좀 여유있게, 좀 천천히 걸었고요. 이제 좀 걸어봐야죠. 이제 겨우 1km 걸었다고 하니까 뭐 앞으로 이거 얼마를 <laughs> 더 걸어야 되나, 이거 깝깝하네요. <laughs> 이 걸어야 할 목표가 있다 보니까 중간중간에 이렇게 뭐 여유있게 즐기고 뭐 이런 건 좀 어렵고요. 이게 봉의산이고요. 저 햇빛 때문에 제대로 촬영이 좀 안 될 것 같습니다만. 아이고, 가봐야지. 여긴 소양 일교인가 이게? 저게 이제 그 또 춘천의 상징이라는 소양강 처녀, 소양강 처녀상이죠. 옛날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춘천이야 뭐 수도권에서 사는 사람들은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뭐 경우에 따라서 뭐 가끔씩 종종 들리는 데인데요. 그 대학 다닐 때는 이제 뭐 여행 겸 해서 그때 이제 통일호 무궁화호 타고 이렇게 이제 LT 뭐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대성리 쪽으로 많이 다녔고요. 여기가 이제 소양강 처녀. 아, 요거 이제 소양강 쏘가리. 아, 저기 저 강에 있는 게 쏘가리고, 여기 이제 소양강 처녀. 예, 소양강 처녀상. 예, 버선벌인가? 그 다음에 저는 이제 군 생활을 여기서 한 건 아니고 여기서 이제 더 전방에서 했습니다. 네, 전방에서 했는데요. 그래서 이제 춘천을 뭐 자주 왕래했다 이런 건 아니고, 더 전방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왕래 왔다 갔다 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뭐 일이 있을 때 공무상 춘천에 들리기도 하고, 뭐 춘천지방법원 재판에 참여하기도 하고. 예.
이런저런 이제 추억이 있는 것이죠. 그렇다고 해서 뭐 춘천에서 뭐 근무했거나 뭐 깊은 인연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예, 그런 정도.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재판 때문에 뭐 오는 정도. 여기도 이제 고등재판을 하니까요. 이게 뭐냐. Forney Bridge erected by BN. 예, 프랭크 포니. 아, Forney Bridge in memory of Colonel Frank Forney, USA. Killed in action. 아, 1950년 11월 29일 날 여기서 사망한 프랭크 포니의 기념탑이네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그 프랭크 포니를 기리는 wood bridge가 51년도에 완성이 돼서 그걸 이제 포니 브릿지라고 했던 모양이더군요. 그게 이제 소양 2교의 어떤 연원이었던 모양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춘천을 왕래를 해도 이제 이런 데까지는 오지 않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옛날에는 이런 걷기 문화가 별로 없었습니다. 이 걷기 문화는 이제 다분히 최근에 생긴 것이라서 이렇게 이제 걸으면서 직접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뭐 이런 거는 이제 요즘 와서 고요. 아, 요거는 또 이제 화천에서 출발해서 춘천 경유해서 동서울까지 가는, 의암호 나들길. 여기서 이제 소양호 둘레길은 저쪽 요 밑으로 다리 밑으로 통과해서 저쪽으로 해서 일지호 쪽으로 돌아서 이제 춘천역 쪽으로 가는 거고, 저는 이제 봄내길이라고 해가지고 저 북쪽으로 계속 가는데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다리가 현재까지는 보이질 않네요. 한참을 더 가야 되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걸어야 될 거리가 상당히 되는 거죠. 예. 자, 이제 저 본격적으로 걸어보겠습니다. 아, 소양 2교인가? 소양 2교. 소양 2교. 네, 소양 2교입니다. 소양 2교. 소양 2교고 저쪽에 가 소양 1교인가 보다. 그럼. 예, 소양 2교, 소양 1교. 역시 뭐 여행이라고 할 수도 있고 관광이라고 할 수도 있고, 차량으로 이동을 해서 그 관광 스팟만 이렇게 보고 가는 거하고 달리 이제 걸어 다니면은 이제 종래에 보이지 않았던 것들이 이제 눈에 보이는 거죠. 예. 새로운 경험이긴 하죠. 예. 힘들어서 문제지. <laughs> 양구 춘천. 예, 이쪽에 이제 도로가 좋아져가지고 양구 춘천 이쪽 방향으로도 직행이 다니네요. 제가 옛날에 근무할 때는 여기서 이제 양구까지는 직행이 없었고요. 그 소양호 변을 따라서 한없이 가는 이제 완행. 예, 정말 뭐 오후에 출발하면 저녁에 도착하고 막 이런. 예. 가다가 그 약수터에 들러서 또 한참 정차하고, 운전수 기사님이 이제 약수 떠서 차에다 씻고 막 그런 시절이었죠. 예. 그때만 해도 지금하고 비교한다면 뭐 낭만이라면 낭만이 있었던 시절이라고나 해야 되나? 예, 이게 이제 의암호죠, 의암호. 예. 예. 이게 지금 촬영기기가 제가 아직 확립이 안 돼 있어서 문제가 좀 있습니다. 문제라기보다는 이제 이게 확립을 해가는 단계일 텐데요. 예, 좀 하여간 좀, 예, 촬영기기가 다 특성이 있고 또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예, 지금은 이제 종래 사용하던 촬영기기가 좀 화면이, 예, 그렇게 밝지가 못한 것 같아서 다른 촬영기를 주로 하고, 지금 현재 촬영하고 있는 그 촬영기기를 보조로 하고 있는데, 뭐 하여간 여러 가지 점이 좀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아주 뛰어난 기기를 가지고 촬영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이게 오린지, 예, 물새 가족들이 네 마리가 딱 편대를 이뤄서 춘천이 그 인구면에 있어서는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닌데, 예, 도청수지구에서 중요한 도시긴 하지만 그렇게 큰 도시는 아닌데, 오늘 이렇게 와보니까 아침 이 시간에도 뭐 차량 이동이 엄청나네요. 뭐 사실 이제 수도권을 떠나서 지방 도시에 오면 더 차량이 필요하긴 한데요. 예. 국회의원 한기호 사무소. 예, 국회의원 한기호 사무소가 있네요.
철학자 이름 짓는 것. 걷기라는 게 자동차로는 뭐 빨리 걸으면은 뭐 빨리 달리면 뭐 2, 30분이면 갈 거리를 하루 내내 걸어가는 거죠. 국회의원 한기호 사무소. 춘천에 국회의원이 한 분만 계시나? 네. 어쨌든 걷기 시작해서 얼마 안 돼서 상당히 큰 다리를, 의암호를 이렇게 동서로 가로지르는 다리가 아니라서 그렇게 큰 다리가 아닌 줄 알았더니 막상 걸어보니까 상당히 큰 다리네요. 벌써 저 춘천대교가 저 멀리 보이고요. 저쪽에 큰 산이, 또 높은 산이 삼악산인가? 지금 이제 저쪽 상류 쪽에 가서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아직 다리 자체가 보이질 않습니다. 얼마나 건지. 사실 이제 춘천에 와도 저 강 건너 저 뒤편 쪽에 주로 있다가 가지 이쪽으로는 거의 온 일이 없거든요, 사실은. 옛날에 뭐 양구 갈 때 뭐 버스 타고 지났는지 모르겠으나 뭐 그때는 전혀 기억도 없고요, 지금은. 소양강댐. 아, 소양강댐 가는 길이니까 옛날에도 소양강댐은 자주 갔었으니까 이제 여기를 가긴 갔었겠네요, 그러니까. 뭐 그냥 지나치기만 했을 것입니다만은.
네, 이렇게 해서 소양 2교를 이제 다 걸어서 건넜습니다. 예, 다 건넜고요. 거의 뭐 일부에 이제 정말 오늘 다 걸었으면 하는 거리에 극히 일부에 불과하죠. 이 정도면. 북한강 자전거길. 의암호 나들길, 봄내길 4코스 7.52km. 예, 이게 지금 근데 제가 지금 봄내길 4코스를 처음부터 출발한 건 아니어서요. 예, 7.52km 일단 가야 4코스가 끝나는군요. 네, 춘천역이 1.9km니까 한 2km 왔네요. 2km. 2km 왔고 7.52km, 그러니까 한 2km 왔습니다. 2km. 자, 일단 동영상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